안녕하세요. 정보박사 김광수입니다. 정보박사의 콕 집어 단박 합격 ITQ 수험서 시리즈 세 번째 ITQ 한글 2016 버전 전자교재가 출간되었습니다. 교재에 대한 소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콕 집어 단박 합격 정보박사 컴퓨터 자격증 유튜브 채널에 매주 금요일 8시부터 9시까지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는 과목 엑셀, 파워포인트 세 번째 한글이 되겠습니다. 2020년 7월 달부터 ITQ 한글 시험은 2010 실기 버전에서 2016 네오 버전으로 변경이 되어집니다. 현재 판매처인 한컴 오피스, 한글과 컴퓨터에 2016 버전 구매 신청을 문의하면 저희는 2016 버전을 안 팔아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전 버전인 2010 버전 또는 이후 버전인 2018 또는 2020 버전으로 연습하시는 분들이라도 한글 시험에 충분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정보박사가 필수 단축키 및 바로가기 메뉴 중심적으로 최대한 쉽게 설명한 교재가 되겠습니다. 목차는요, 전체 페이지가 159페이지입니다. 출제 유형 정복하기로 답안 파일 저장 및 작업 환경 설정하기, 그리고 기능평가 첫 번째 페이지인 1, 스타일 지정, 그리고 표 작성과 차트 작성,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인 기능평가 2, 차트 수식 입력과 그리도구 작업, 마지막으로 3페이지 문서 작성 영역평가, 배점 고려해서요, 중요한 부분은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마스터할 수 있게끔 내용 구성을 했고, 최신 기출문제의 12회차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내용 구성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시험에 대한 안내와 답안 전송 프로그램에 대한 다운로드 활용법, 그리고 2016 버전에 대한 화면 구성 소개하고 있는데요. 화면이 많이 달라진 부분은 아니라서 여러분들 2020년 7월 달에 출제 기준 변경되는 거 그 부분에서 한글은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답안 저장 및 작업 환경 설정 방법과 네오 실행 및 편지용지 설정, 그리고 페이지별 문제번호 입력 및 구역 나누기 관련해서 꼭 필요한 부분은 단축키 위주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버전에 상관없이 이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이 교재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일괄적으로 정리한 단축키, 바로가기 메뉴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능평가 1의 스타일 지정은 배점이 50점 차지합니다. 워드 프로세서 시험은 기존에 추가되어 있는 스타일을 수정하라는 요구가 주어질 수도 있지만 ITQ 한글에서 스타일 지정 문제는 고정적으로 새로 만들어라. 새 스타일을 추가시켜서 그 새 스타일을 0타 2줄, 1타 2줄에 적용시켜라 라는 문제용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페이지에 요구되어지는 표, 그리고 그 표에 입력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차트 작성하라. 문제 구성은 2010 버전 문제에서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 각각 50점 배점 차지합니다. 표 셀에 대한 편집은요, 단축키 기억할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L키만 기억하시면 돼요. L키만. 셀 테두리 배경 대화 상자를 쉽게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표 데이터를 바탕으로 차트 작성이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부터 먼저 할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표부터 하시고 그 다음 차트로 넘어오셔야 돼요. 차트에서는 차트 마법사에 대한 설정과 그리고 문제 구성 자체는 크게 2010 버전에서 달라지는 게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2010 버전에 설명드렸던 동영상들 그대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수식 작성은 처음에 조금 어려워하시는데 왜냐하면 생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소하기 때문에, 잘 안 써봤기 때문에. 그런데 해당 문제 유형을 익혀보면 또 크게 어려움은 또 없어요. 네. 수식 편집기를 실행시키는 단축키는 Ctrl N M이 되겠습니다. 네. 수식 편집기 실행을 시켜서 수식 편집기에 해당 수식 도구 이용을 해서요. 네. 큰 틀부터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안에 내용을 입력해 나가는 형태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분, 적분, 분수 뭐 이러한 부분들, 네. 또는 뭐 위첨자, 아래첨자 그런 부분들이 나올 수 있는데 해당 단계별로요, 절차별로 하나하나 천천히 하나 하나 다음, 그 다음에 어떤 거 입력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순차적으로 하세요 라고 해당 수식을 알기 쉽게 최대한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이 페이지의 4번 문제가 그리기 도구 작업인데요. 네, 배점이 110점 차지합니다. 네, 배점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그런데 쉬워요. 네, 파워포인트에 목차 슬라이드 작성하시는 방법과 거의 같습니다. 도형만을 이용해 가지고 문서 작성하는 부분인데 오히려 연습을 조금 하시면 많은 큰 점수를 얻을 수 있는 파트입니다. 놓치면 안 되세요.
자, 그 다음에 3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마지막 페이지가 문서 작성 능력 평가 문제 부분이 되겠는데요. 네, 문서 작성 능력 평가는 한 페이지의 공문서를 하나를 작성하는 형태로 요구가 되어지고요. 기본적인 요구되어지는 기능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해당 문제적인 부분을 분석을 해보면 문제 구성은 3페이지는 크게 세 파트로 구성이 되어져요. 머릿말 및 제목과 문단 편집 부분과 문단 번호 사용 부분과 표 삽입 및 편집, 그리고 기관명과 쪽번호 설정 부분인데, 머릿말, 제목, 문단 편집 부분은 머릿말보다는 제목 및 문단부터 먼저 내용을 입력하고 해당 세부 지시사항에 따라 수정하는 형태, 그리고 머릿말 삽입 단축키는 Ctrl NH, 그리고 문단 측관리 장식 반드시 주어지고 각주 삽입 단축키 Ctrl NN, Ctrl N 조합의 단축키 총 한 8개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림 삽입 Ctrl NR, 버전에 상관없이 단축키로 중심적으로 하시면 2007 버전이든 10 버전이든 2016이든 18이든 상관없이 문제 푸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문단 번호 기능 사용과 표 삽입 및 편집, 기관명과 쪽번호 설정 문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히려 일부는요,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더 쉽게 풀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쪽번호의 새 번호 설정은 해당 쪽번호 설정 대화상자에 기본으로 추가됐어요. 그래서 버전별 차이가 있는데 단계별로 풀이 절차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동영상 풀이에서요, 속도가 빨라서 무슨 말인지 몰라 놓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해당 교재 구매하셔가지고 참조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괄적으로 제가 정리한 이 부분 한번 살펴보면서 교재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에 보면요, 해당 내용사항에 보면 요렇게 정리한 부분인데요. 한 페이지 보기로 해서 좀 크게 해서 이 부분은 제가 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버전에 상관없이 시험에 자주 사용되는 10가지 단축키, 이것만 기억하시면 아래 한글 버전에 상관없이 연습 가능하세요. 기능키 F7, F6 기억하시면 되고요. 1페이지에 편집용지 설정 F7, 스타일 F6, 그리고 구역 나누기 Alt Shift Enter 키, 그리고 Ctrl N 조합은 6개, Ctrl N T, 뭔가 새롭게 삽입해요. Ctrl N 조합인데 대상이 뭔데? 표예요. 표의 영어 머리글은 표의 영어는 테이블, 테이블의 머리글은 T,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컨트롤 N, M은 뭔데? Mathematics, 수학입니다. 수식 편집기 실행. I는 이미지, 그리고 H는 header, 그리고 N은 노트, P는 페이지. 그래서 쪽번호 삽입은 컨트롤 NP, 각주 삽입은 컨트롤 NN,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컨트롤 시프트 마우스 드래그 복사 붙여넣기, 컨트롤 K B 책갈피 삽입, 자유성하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용한 단축키들 자주 눈에 익히시고요. 마지막으로 표셀을 블록 지정하고 이용하는 단축키는 L키만 기억하시면 다 커버가 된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기출문제 총 12회차 문제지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정보박사가 집필한 ITQX 한글입니다. 한글, ITQ 한글 2016 교재 소개 마쳤고요. 교재 구매는 아래 링크 또는 I 선택하셔서 구매 페이지로 가셔서 전자교재이기 때문에 해당 구매 금액 확인이 되면 즉시 신청한 이메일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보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